그럼 여기서 아싸리 D랭크까지 뚫고 가자. 여기서부터는 세 개씩 주네. 좋다. 우화화 화하이.
Arena combat aptitude.
우화하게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안녕 친구야. 겁나 날아다니네 얘.
A P at fifty percent. A P at thirty percent.
음, 집에 가.
Target destroyed. Concluding evaluation.
어딜 감히
Well done.
튀면서 미사일만 쏴. 얄밉게. 다섯 개인가 혹시? 아, 세 개네. 다행이다. 그 다음엔 네 개? 바로 하나 또 올릴 수 있겠다. 이거 깨고 나면. 링 프레디.
Arena combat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뭐야, 펄스를 쓰네? 빠샤! 이 맛이지. 아, 뽕맛. 아, 좋아.
Target destroyed.
너무 좋아.
Concluding evaluation.
미쳤어.
Well done.
행복해. 아, 즐겁다. 네 개 됐으니까 실탄 조금 더.
아레나 호킨스.
Arena combat aptitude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오, 야 너도 근접이야? 난 좋지.
A P at A P at thirty percent.
와, 뭐야, 미쳤네. 아! 짧아! <laughs> 짧아! <laughs> 아, 저거 들어갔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. 아, 짧았어. 한 판 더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나만 치고 때리기. 아, 빠지기. 붙어있으면 쟤 계속 근접하잖아.
A P at fifty percent. A P thirty percent.
와, 이건 뭐야? 아! 아, 그 타이밍에 부스트가 돌아왔는데 내가 귀신같이 빠르게 네모를 눌렀어야 됐지만 못 눌렀어요. 한 박자 늦게 네모 누르고 있었어. 에이, 까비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저걸 허용했어?
A P at fifty percent. A P at thirty percent.
와씨, 얘한테 발린다. 와, 이게 기체 상성인가? 체력이 많은 건지 그루기 게이지가 높은 건지 애가 더럽게 안 싸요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 A P at fifty percent. A P at thirty percent.
와, 저거 뭔데 한 대에 저렇게 세게 들어와? 저게 진짜 근접인가? 아, 쉣. 반대로 튈걸. 바보 같은 놈. 박아. 그래도 박다 보면 깰 거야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뭔가 완벽한 컨트롤이 되는 어느 날 깰 거야.
짧아.
A P at fifty percent.
지금
A P at thirty percent.
한 대 싸움인데 지금? 야, 그 한 대가 오케이 들어갔다.
Target destroyed.
이거 중간에 레이저 블레이드로 바꿨으면 훨씬 빨리 깼을 것 같은데 여기서 바꾼 뭔가 지는 느낌이었어.
Concluding evaluation. Well done.
아이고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 쫄찐님.
깼어. 어쨌든 깼으면 된 거잖아. 아 근데 이게 나도 쟤처럼 저거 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저거 펄스 장벽 되게 짱난다. 상대하는 입장에서. 이거지? 터미널 아머. 한 판 더 깨. 이구 와서 어? 얘도 스토리 나왔던 애다. 하... 쉽지 않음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쟤도 점프하면서 오네? 박아. 거리 안 벌, 얘 안 좁혀준다.
A P at fifty percent.
거리 안 좁혀주면은 내가 계속 들이박으면 되지.
A P at thirty percent.
아유, 절대 안 풀어줄걸요? 사실 트위치를 버리는 게 맞긴 해요. 그러면
Target destroyed. Concluding evaluation. Well done.
요새 이제 엘씨케이 보러 아프리카를 많이 간단 말이야. 거기는 천팔십으로 딱 보는데 되게 선명해. <laughs> 엄청나게 선명해. 와, 씨, 막 눈이 정화가 돼. 그리고 심지어 요번에 뉴스 뜬 거 보니까 아프리카 일사사공 피 그 큐에이치디를 준비한대요. 세상에. 근데 트위치 놈들은 아마 절대 그거 안 할 거야. 그 대기업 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 기준으론 그 칠이공으로 다운된 뒤에 오히려 시청자가 늘었대. <laughs> 줄어야 정상인데, 더러워서 안 본다고 줄어야 정상인데 오히려 늘었대. 그러니까 줄었으면은 자기도 이제 유튜브나 아프리카로의 귀환을 생각을 해보려고 했는데 늘었대요. 네, 답이 없죠. 미래가 없습니다. 네, 절대 안 늘려줄 거예요 다시.
Arena Combat Aptitude Evaluation.
아, 그러니까 지금 화면 막 폭발 같은 거 터지면은 계속 엄청 찌그러지겠구나.
Main system activating combat mode.
뭐 벌써 거기서 쐈어? 너도 발차기 근접맨이냐? 난 좋아. 그래, 한번 붙어봐 우리. 어우 쉣. 이게 샷건 실탄 같은 거라서 저게 안 날라오네.
A P at fifty percent.
Nice! 개꿀잼. 아, 역시 근접전이 재밌어.
Target destroyed. This concludes D rank evaluation. Well done.
아, 개꿀잼. 너무 재밌다. 후. 칩이 네 개야? 그러면은 실탄 업그레이드는 안 되겠네. 어? 잠시만요. 그러면은 요거까지만 보고.
Incoming call.
엄한 거라고 하셨으니까.
Congratulations. We hope that our all right.
와, D랭크! 어쨌든 D랭크 달성했고 이제는 미션 안 밀면 더 없음. 요까지 이건.